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문직이나 능력 있는 남성들과 결혼하는 여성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매력적이고 본인도 능력이나 재력을 갖춘 여성입니다. 물론 외모 기준은 상대가 원하는 스타일을 뜻합니다. 둘째, 같은 직종의 전문직 여성입니다. 같은 직업군이면 서로를 이해하는 이해도가 높아서 집안이나 외모가 특출나지 않아도 성혼 확률이 높습니다. 셋째, 특별한 미모를 갖추거나 전문직이거나 특별히 경제력이 뛰어난 집안이 아닌 평범한 여성이 결혼에 골인하는 사례도 흔히 있습니다. 이런 여성들의 특징은 자신만의 매력을 상대방에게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마음에 드는 남성을 만났을 때 타이밍에 맞춰서 남성에게 편안하게 잘 다가가는 여성입니다.